안녕하세요. 영화평론가 이랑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작품은 감독을 포함한 모든 제작진을 문과로만 구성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던 블록버스터 재난영화 하이드로펌프 전기가 사라진 날입니다. 이 영화의 감독 사문생윤 감독은 영화 제작 발표회 당시에 수력발전소가 물이 떨어지면서 발생하는 마찰에너지에 의해 전기가 만들어진다고 말하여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사문생윤 감독의 재난 블록버스터 영화 함께 보시죠.
오, 벌써 퇴근 시간이네. 오랜만에 다들 끝나고 맥주나 한잔 할까?
아, 좋죠. 홍희 씨도 갈 거지?
그럼요, 가야죠. 제 돈으로 먹는 것도 아닌데.
요즘 직원들은 참 솔직해서 보기가 좋구만.
어, 퇴근하는 거예요?
네, 근데 오늘 양수발전소에 물 올리는 날 아니야?
아, 맞다. 내가 물 길러 올려야 되니까 알바 채용 공고 올리라고 했던 거 혹시 올렸어?
양수발전소는 사람이 물을 나르는 곳이 아니에요. 태양광이나 풍력 에너지와 같은 재생에너지를 모아서 전력 수요가 낮은 밤에 상부댐으로 물을 끌어올리고 낮에는 하부댐으로 물을 떨어뜨려 발전시키는 원리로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인 전력을 만드는 거죠.
네. 근데 양수발전소에 물 나르는 알바가 힘들다고 소문이 났는지 지원자가 너무 적어요.
인원이 너무 적으면 오늘 밤 안에 저수지를 다 못 채울 텐데. 그래서 다빈 씨 몇 명이나 지원한 거예요?
어, 평소에 한 절반 정도인 한 300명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저수지 입구에 물 로켓 배송 주문해 놨습니다.
아, 역시 에이스구만. 2리터 묶음 생수로 시켰지?
아, 그럼요. 가장 싼 물로 주문해 놨습니다.
그럼 우리 물 나르는 거 좀 돕다가 회식하러 갑시다.
아휴, 알바도 많이 안 왔는데 저희라도 도와야죠.
괜찮죠?
그럼 저 화장실 가서 물 좀 떠오겠습니다.
아, 오늘 어깨 좀 뻐근한데.
어, 엄마, 나 오늘 야근이야. 아,
다들 정말 고생 많았네.
저 정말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저수지에 물 나르는 거 몇 번을 해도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아우, 드디어 끝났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2시간밖에 안 걸렸네요.
그럼 이제 회식하러 가는 건가요?
아, 그래야죠. 에이, 설마 또 무슨 일이 생기겠어요?
해낸 건가?
그래, 그래, 해낸 거야. 빨리 회식하러 가자고. 나 또 집에 빨리 들어가야 돼.
홍주 씨, 거기 우리 맨날 가는데 예약 좀 해줄래요?
아, 네, 예약하겠습니다. 퇴근이다.
뭐야, 무슨 일이야? 이대리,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
왜 뭔데 그래? 아, 결국 일어나 버렸군.
수력 발전소 터빈 안으로 물고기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물고기 하나 똑바로 관리 안 하고 뭐 했어? 내가 미리미리 확인하라고 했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추적한다고 하긴 했는데.
일단 이 상황부터 해결하고 이야기하자고.
수력발전소에는 생물 보호 설비가 잘 갖춰져 있어요. 스크린이나 여과망 같은 장치를 통해 물고기나 다른 생물이 터빈으로 들어가지 않게 처음부터 설계되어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생물이 터빈에 들어갈 확률은 없답니다.
영사원, 물고기 크기는 어느 정도로 추정되지?
화면으로 확인했을 때는 한 50cm 정도 추정됩니다.
커도 너무 커. 낚싯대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아.
혹시 스스로 빠져나갈 방법은 없을까요?
이대리, 7년 전 여름 벌써 잊었나?
아니요, 그럴 리가요. 끝까지 터빈에서 나가지 않은 잉어를 빼내기 위해 댐으로 들어가신 부장님의 뒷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그래, 이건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야. 이번에도 아마 누군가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안 됩니다. 너무 위험해요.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안 돼. 더 늦으면 우리 다음 달 에어컨도 못 써. 시체할 시간이 없어.
아니, 그래도 그렇죠. 저길 누가 들어가요? 어떻게, 대리님이 들어가실 거예요?
아니, 저 안 들어가죠.
뭐, 홍주님이 들어가실 거예요?
아, 저 들어갈 바에 퇴사하죠.
근데 이런 거 원래 막내가 들어가는 게 맞긴 해.
아, 이거 물고기 이거 어떡해요. 아, 진짜.
홍주 씨가 들어갑시다.
아, 저 진짜 무서워서.
화장실 다녀왔어요?
집에다 잠깐 전화 좀 하느라.
팀장님, 이젠 진짜 정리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들어갈게.
팀장님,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너무 위험해요. 지난달에 태어난 따님은 어떡하시고요?
이대리, 미안한데 아들이고 지난달 돌잔치도 했어. 뭐 어찌됐든 팀장님 내가 책임을 져야 하지 않겠어?
아, 팀장님.
왜 그러나 홍사원.
그 물고기 제가 꺼내러 가겠습니다.
뭔 소리야. 자네 신입이야, 지금 신입.
저 지홍주 이 동네 토박이로 어렸을 때부터 이 댐이 너무 좋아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댐을 꼭 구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정말 가는 거야?
갔다 올게.
꼭 살아서 돌아와야 돼요, 홍주 씨.
자네에게 이 때문에 미래가 달렸네.
네, 꼭 성공시키겠습니다.
행운을 비네.
돌아오면 꼭 소고기 회식 하는 거죠?
영화는 재미있게 보셨나요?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인 전기, 오늘도 한수원이 책임지고 있습니다.